아니, 뭐지?
해녀의 땡땡땡 세계 최고다.
달리기는 세계 최고.
해녀의 자신감은 세계 최고다.
최고다.
맞아요?
예. 잘한다 하는 거라.
예, 이거 다 이거 갖다 붙이면 다 최고로 갈 거다, 근데 또 뭐가 있을까?
세계 최고다.
네.
숨 참기는 세계 최고다.
최고 최고. 숨 참기?
해녀의 숨 참기?
네, 여러분들께서 맞춰주신 것도 하나 정답일 수 있습니다. 어, 잠수 능력. 어, 이를테면은 그 박태환 선수 아시죠?
네.
예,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에서 금메달리스트인 박태환하고
박태환하고 나 저 그 숨참기 대결 해놨었다.
숨참기 아, 여기
어?
그 숨참기 대결 해놨었다.
숨참기 아, 여기
어?
어, 이거 박수. 야, 두 분을 만나도.
와, 대박, 대박.
그래서 숨참기도 대단하지만은 폐활량.
폐활량, 폐활량. 예.
또 하나 있습니다. 제주 해녀의 추위 적응력이 최고라는 겁니다.
음, 모든 면에서.
정답은, 정답은 추위 적응력입니다.
추위 적응력. 오.
자, 여기서 그래서 돌발 미션 드리겠습니다. 바다에 들어가기 전에 몸풀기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오늘의 미션은 바로 이겁니다.
아, 근데 뭔가 하고 싶지 않아요.
네. 이 시크릿 아일랜드가 이런 프로그램이구나라는 것도 다시 한번 또 느끼게 되네요. 예. 그래도 뭐 아까 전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기 맨 끝에 앉아 계시는 이제 저희 삼촌이 그 예전에 마린보이 박태환을 이긴 <laughs> 대한민국을 넘어선 세계 챔피언!
챔피언! 박태환이도 아무것도 아니라나.
아이 지금은 이길 수 신는지 언제 모르구나.
아, 그래? 아, 자신감이.
그때는 젊은 때니까지 자신감 있지만 해봐야지.
아, 정말요?
자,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들어가요.
아! 아!
손에 손 잡고
아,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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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하나도 못 참아요. 아, 네, 진짜, 진짜, 진짜 못 참아요. 아직 가봐요. 아.
쳐주는 거 이렇게 하면서 하면서.
아, 대단하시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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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인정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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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근데 할머니는
언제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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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 승리는 우리 해녀 할머니들 박수!